홍지윤, 무대 뒤에서 멈춰섰다. 김용빈의 무대가 만든 충격과 질투, 그리고 감탄의 밤. 시월 이십오일 밤, 전라남도 체육대회에 하늘이 흔들렸다. 무대 위에서는 수많은 가수가 노래를 불렀지만 그날의 주인공은 단연 김용빈이었다. 그의 무대가 끝난 후 관객석만이 아니라 대기실에서도 예상치 못한 파문이 일었다. 바로 직전에 화려한 무대를 마친 가수 홍지윤이 자신의 차량으로 향하던 발걸음을 멈추고 김용빈의 무대를 끝까지 지켜본 것이다. 그녀의 표정은 놀람과 감탄, 그리고 묘한 질투가 뒤섞인 복잡한 감정의 순간이었다. 관계자에 따르면 홍지윤은 원래 공연을 마치면 바로 숙소로 이동할 예정이었다. 그러나 김용빈이 첫음을 내뱉자 그녀는 갑자기 스태프의 팔을 붙잡고 자리에 멈춰섰다. 잠깐만요. 이 사람 누구예요? 그녀의 시선은 무대 위에서 미소를 머금은 채 노래하는 김용빈에게 고정되어 있었다. 그의 목소리는 강렬하지도 요란하지도 않았다. 대신 청아하고 따뜻한 음색이 마치 늦가을의 공기 속을 부드럽게 스며드는 듯한 울림이었다. 노래가 절정에 이르자 홍지윤은 조용히 한숨을 내쉬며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처음 들어보는 목소리인데 진짜 달콤하다. 무대가 끝나자 관객석에서 폭발적인 환호가 터져나왔다. 수백 명의 사랑빈 팬클럽이 김용빈의 이름을 외치며 푸른 응원봉을 흔들었다. 홍지윤은 그 장면을 바라보며 잠시 말을 잃었다. 그리고 미소를 지으며 속삭였다. 이렇게 많은 팬들이 그의 이름을 부르는 걸 보니까 저도 언젠가 저런 무대를 해보고 싶어요. 그 말에는 단순한 부러움이 아니라 진심 어린 자극과 결심의 기운이 서려 있었다. 그녀는 스스로도 모르게 김용빈의 마지막 인사까지 지켜보다가 그제서야 조용히 박수를 치며 대기실로 돌아갔다고 한다. 그날 김용빈이 부른 곡은 자신의 대표곡 골든스푼과 최근 발표한 Yesterday is You, Today is You이었다. 두 곡 모두 화려한 퍼포먼스보다는 감정의 흐름과 진심의 울림을 중시하는 곡. 그는 무대 위에서 단 한 번도 카메라를 의식하지 않고 관객 한 사람 한 사람의 눈을 바라보며 노래했다. 그 모습에 대해 현장에 있던 음악평론가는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은 트로트의 기술을 보여주는 가수가 아니라 인간의 감정을 통째로 꺼내 보이는 가수입니다. 그게 바로 홍지윤이 놀란 이유죠. 공연이 끝난 뒤 홍지윤은 자신의 에스엔에스 스토리에 이런 글을 남겼다. 오늘 무대에서 새로운 영감을 받았어요. 진심이 담긴 노래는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 문장은 곧바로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다. 많은 팬들이 그 영감의 주인공은 김용빈이죠. 두 사람의 콜라보를 보고 싶다 라는 댓글을 남겼다. 음악 관계자들 역시 두 사람의 감성이 전혀 다르지만 묘하게 잘 어울린다 며 김용빈 홍지윤 듀엣 무대를 기대하는 분위기다. 이날 전남체육대회 공연장은 거의 콘서트 수준의 열기였다. 사랑빈 팬들은 김용빈의 등장과 동시에 수천 개의 응원봉을 일제히 켰고 그 빛이 운동장 전체를 푸른 물결로 물들였다. 한 팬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 씨의 노래는 그냥 듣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게 돼요. 그래서 우리는 그의 팬이 되는 게 아니라 그의 이야기에 빠져드는 거예요. 홍지윤 역시 그 순간 관객석의 그 몰입을 똑똑히 본 것이다. 그날의 홍지윤은 질투하지 않았다. 그녀는 단지 진짜 음악의 힘을 목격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그녀에게 가장 큰 자극이 되었다. 언젠가 나도 누군가의 마음속에 저렇게 남고 싶어요. 이 말은 단순한 부러움이 아니라 예술가로서의 순수한 동경과 성장의 선언이었다. 결국 시월 이십오일에 전남체육대회는 김용빈의 노래와 홍지윤의 깨달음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경쟁이자 따뜻한 공감의 무대로 기억될 것이다. 그날 밤 무대 위의 김용빈은 별처럼 빛났고 무대 아래의 홍지윤은 그 빛을 보고 다시 꿈을 꾸기 시작했다.